네, 여러분, 이어서 3편 <laughs> 시작합니다. 이게 자세히 보니까 이게 제가 10분씩 찍었더라고요. 이게 벌써 제 용량을 넘는 20분이니. 우와, 나 이제 마인카트를 탄다. 저기요. 죄송한 말이 하나가 있어요.
네.
여기 있잖아. 이거 두 명 있네? 님, 제가 마인카트 님아.
네.
이게 뭡니까?
거기에서 기다리세요.
님아, 저 깼네요?
네. 다?
네.
그럼
이거 바로 올려도 되겠네?
크리에이티브에서 보세요.
네.
절 보세요.
자, 여러분, 이번엔 보는 시간입니다. 네, 여러분. 전 바로 인사드릴게요, 이번엔. 오, 우리가 깬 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태양 점프맵이었나? 오.
근데 이거 재밌다.
아, 그쵸, 그쵸. 저희 되게 많이 깨는 것 같아요. 이 맵 만드신 분들도 되게 잘 만드시고.
재밌는데?
오. 자, 네. 이렇게 해서 초대형 점프맵을 마치게 됐네요.
아!
아, 왜 그러세요? <laughs> 네, 이렇게, 네.
네, 저가 졌네요.
이러므로 이분이 잘하신다 했지만 저가, 저기요? 이거 님 안 하셨죠? 비가 저절로 오네요?
네.
있겠다고 이제 마지막 비가 오네요.
네, 진정. 네.
우연인가 모르겠지만 치트는 아닌 것 같고 오버사를 확률도 없는데, 자, 여기까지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슬렌더 요부 유튜브도 좋아요 한번, 구독 한번.
네. 이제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 유튜브 저 없어요? 그리고 까먹어요?
님 슬렌더만 유튜브 있잖아요. 네, 하여튼 구독하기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전 다음 컨텐츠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사하세요. 뿅!